어, 그리고, 어, 농사 짓는 것도, 어, 시골 농사 짓는 것도 좋지만 아마 도시에서도 농업을 좀 할 수가 있습니다. 도시는. 어, 제가, 어, 어, 저, 당나귀 키운 사람한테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 사람이 당나귀 키우는 보통 사람이 아니고 영문학자입니다. 영문학자인데, 김대중 대통령 영어 통역을 하고 다녔다 그러더라고요. 그 사람이 경기도 와가지고 이제 당나귀를 키우는데, 이 사람이 한 이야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당나귀를 키워보니까 당나귀를 어, 콘크리트 집안에 키우면 반드시 피부병이 난다. 흙 집안에 키우면 아, 피부 보들보들하고 그냥 아름다운데, 흙, 콘크리트 집안에는 반드시 피부병이 나더랍니다. 그래서 요새, 어, 아토피 환자들 굉장히 많죠, 우리나라에. 그 아토피 환자들 다 흙집에 가서 살고 그러죠. 그리고 또 하나는 <clears throat> 당나귀인데 새파란 풀을 뜯어 먹여도 건강하고 노랗게 말란 풀을 먹어도 건강한데 뜯어가지고 며칠 놔둬 시들버들한 거를 먹이면 반드시 병이 나더랍니다. 왜 병이 나나? 풀들이 말라 죽으면서 니 죽고 내 죽자고 독을 내가지고 그렇다. 그리고 옛날부터 유럽에도 속담이 있습니다. 어, 나무꾼과 정원사는 빨리 고자가 된다. 식물이 말라 죽으면서 그러니까. 그래서 채소는 신선한 걸 먹어, 신선한 거를. 신선한 걸 먹기가 이제 힘들죠. 그래서 도시에서도 자기 신선한 채소를 먹으려면 자기, 자기가 좀 농사 지으면 되고요. 그리고 가공 안 된 식품을 먹어야 돼. 가공 안 된 식품. 가공식품은 제가 지난 광, 어, 그, 저기 강의에서 보여줬지만은 그 식품 보존제가 들어가는데 그게 환경 호르몬이 많습니다. 환경 호르몬, 보존제. 그러니까 안 먹으려 그러면 신선한 식품을 먹으려고 그러면 자기 키우면 됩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조사를 해보니까 어, 음식을 가져오는데 보통 평균 수송거리가 이천사백 킬로미터 되더라. 미국 여기, 여기까지 오천 킬로미터 되는데 거의 절반의 거리를 왔다 갔다 한 거예요. 모든 식품이. 그래서 생산하는 것보다도 수송하는데도 에너지가 많이 들고 온실가스도 많이 배출한다. 우리나라도 아마 마찬가지일 겁니다. 우리나라도. 그래서, 어, 제, 제, 제대로 이제, 어, 채소 같은 이런 거는 수송 거리가 적어야 되는데 그러면 도시에서 좀 이렇게 채소 농사를 지어주면 참 좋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자원이나 물 순환하는 거를 농사를 지으면 자기가 담당할 수 있다. 어, 어, 자원 순환했는데 음식 쓰레기 퇴비하면 됩니다. 퇴비. 흙만 있으면 퇴비는 아주 쉽게 됩니다. 흙에다 구덩이 파고 거기다가 삽으로 좀 음식을 잘게 썰어가지고 넣고, 그리고 지렁이 좀 있으면 그러면 몇, 여름 같으면 일주일 안에 이내 그냥 완전히 퇴비가 됩니다.
음식 쓰레기 하면 뭐 짠물이 들어가가지고 농사 안 된다 이런 말 하는데 그건, 그건 엉터리입니다. 저는 제가 다 해봤거든요. 근데 잘 됩니다. 우리나라는 비가 많기 때문에 그 조금 짠 소금기는 금방 다 씻겨 내려갑니다. 그리고 어린이들 경우에는 이게, 어, 흙을 만져야 되는데 흙을 만져야 애들이 병에 면역이 잘 생깁니다. 흙에 종, 종, 중요한 좋은 박테리아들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접하도 해줘야 됩니다. 흙만 만지면 못 만지게 막 이렇게 막 야단치고 그러죠. 더러워진다고. 그, 그, 그러시죠? 안 그러시나요? <laughs> 애들 흙을 만져야 됩니다. 흙을 만져야 그 알레르기나 이렇게 한테 도움이 되고 병 면역이 잘 생깁니다. 흙을 만지도록 해줘요. 그리고 우범지역 해소라 그랬는데 이 빈 땅을 그냥 놔두면 거기 항상 동네, 그 동네 불량배들이 다 모여야 돼. 특히 미국에서는 뭐 엄청납니다. 그게 불량배들이. 그래서 이걸 채소를 농사 지으면 그게 다 해소된다. 우리나라도 여기 남북 길이가 한 오백 킬로미터 되니까 여기 막 적어도 이, 이백 킬로미터 정도는 왔다 갔다 할 거고요. 그뿐만 아니고 우리는 외국에 수입하는 식량이 엄청 많기 때문에 수송거리가 엄청 많습니다. 우리나라는. 미국의 지금 집들을 보면 앞에 정원들을 아주 깨끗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죠. 깨끗하게. 이렇게 갖고 이렇게. 이렇게 갖고 오는데 이렇게 막 농사를 지어버리면 이 동네 사람들이 막 그냥 고발하고 이제 야단쳐가지고 농사 못 짓게 합니다. 그래서 이거 중단됐습니다. 못 하도록 합니다. 미국에서는 뭐 농사 짓고 벌 키우고 빨래 내면 쫓겨납니다. 맞아요. 우리는 빨래를 햇빛이 늘어야 되잖아요. 근데 미국에 쫓겨납니다. <laughs> 동네에서. 그렇지만은 전쟁이 있거나 공황시에는 정부가 농사를 지어라 그랬습니다. 농사 지어라. 자, 집에 농사 지어 먹어야 된다. 그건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미국같이 할 수 없다. 그래서 이거 농사를 짓더라도 이렇게 지으면 사람들이 또 말을 안 합니다. 예쁘게 지으면. 이것도 이렇게 예쁘게 지을 수도 있잖아요. 농사도. 이게 다 채소들입니다. 보면. 예쁘게 지었죠. 이 사람은 예쁘지도 않은데 자기가 막 애국자라고 이렇게 농사 지어요. <laughs> 이거 이 도시에서 일하면 쫓겨납니다, 이 사람은. 근데 어, 미국의 뉴욕 만하탄 세계에서 제일 땅 비싼 땅이잖아요. 거기도 지금 농사를 짓습니다. 이게 로이사이드라고 했는데 저 스페인 계통 사람들이 Lower East Side, West Side Story 영화 아시죠? East Side, East Side입니다. 이거를 로이사이드라고 합니다. 스페인, Spanish 사람들이. 거기다가 저, 어, 빈, 저, 어, 불량지구가 돼가지고 막 동네 불량배들 다 모이는 이런 데가 돼가지고 거기를 이제 사람들이 어, 매입해가지고 이렇게 농사를 지었습니다. 이렇게.
농사 지으면서 거기 농산물 팔고 친환경 농산물 팔고 또 그렇게 동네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어, 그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가게도 만들고 이렇게, 이렇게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불량배들 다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이 동네가 또 좋은 동네가 돼버렸어요. 마나탄이 아주 비싼 동네인데. 또 뉴욕이 세계에서 제일 큰 지붕 농사 도시가 됐습니다. 요새 뉴욕시가. 이렇게 농사 짓고. 여기 제, 제 집인데, 청담동에 제 집인데, 최순실 여사가 바로 옆에 살아가지고, 여기 베란다에다 요거 농사를 지어도 엄청 많이 나, 조그만 땅에다. 흙이 나쁘면 막 벌레가 막 달라듭니다. 근데 흙이 건강해지니까 벌레 전혀 염려 없습니다. 그냥 조금 달라도 다 이길 힘이 있습니다. 어떻게 이걸 됐나? 음식 쓰레기 퇴비를 넣었거든요. 그냥 뭐 잡초 뽑고 이렇게, 이렇게 뭐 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있어도 가, 같이 놔도 그냥 얼마든지 먹을 수 있어요. 다 잡초 중간중간 있잖아요. 얼마든지 먹, 우리가 다 못 먹습니다. 요, 요 정도만 해도. 동네 사람 다 나눠주기 바빴어요. 요건 제가 시골에, 보령에 있는 제 시골집인데, 이쁘지요, 꽃이. 근데 꽃만 있는 게 아니고, 이 농사 짓습니다. 여기다 밭에다가. 한 스무 평 정도 농사 짓는데, 요거는 시금치하고 상추, 그리고 고구마, 감자. 여기서 나오는 게 한 스무 평 되는데, 고구마, 감자 우리 일 년 먹을 건 나오고요. 시금치, 상추는 우리가 다 못 먹어 다 나눠주고. 그리고 김장, 배추, 무 우리가 여기 다 나오고, 고추까지 다 나왔습니다. 농사 제가 뭐 그냥 뭐 그렇게 힘들지도 않습니다. 그냥 땅도 별로, 경운도 별로 안 하고요. 그냥, 어, 그러니까 태평농법을 짓는데도 그렇게 많이 나옵니다. 이게 접니다. 여기, 여기 퇴비, 여기, 여기 퇴비 음식 쓰레기하고 마당에 풀 뽑은 가지고 퇴비도 하고요. 그렇게 합니다. 농사 그렇게 됩니다. 여기 제가 다니는 환경대학원의 요 건물인데요. 여기 지붕에 올라가 보면 여기 정원이 이쁘지요. 관악산. 이런 데서 좀 공부 좀 해보시죠. <laughs> 요새는 시험도 안 보고 면접만 하면 들어가지는. 근데 여기에 그냥 정원이 아니고 여기 농사도 짓습니다. 여기서 <laughs> 한쪽에. 그리고 여기다 요 위치에는 벌을 키웁니다. 벌. 벌을 밑에 키우면 사람들이 막 무서워해가지고 여기 벌은 좀 사람 없는데 여기 키우는데. 요 농사 짓고 요 벌을 오이 여기 꿀이 어 뭐 설탕 전혀 안 주고 하니까 꿀이 정말 맛이 다 다르다 그럽니다. 다 향내가 정말 좋더라 그러 소문나가 있었네, 이, 이 꿀이.
이거는 공대 옥상에서 텃밭하고 있는데, 이건 여기는 동네 사람들끼리 좀 와서 이야기 같이 일을 합니다. 어, 감자도 키우고. 감자를 자기가 키우고 그냥 삶아 먹으면 참 맛이 좋고 건강한데, 지금 감자 칩을 만들 때 어떻게 하나? 경상도, 강원도, 전라도 감자를 전부 다 인천에 다 모아가지고, 그리고 감자를 그냥 삶으면 그냥 돈이 하나도 안 되잖아요. 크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막 이렇게 썰어가 거기다가 이제 소금 붙이고 조미료 붙이고 또 방부제 붙이고 해가지고, 그래가 막 그 좀 부풀려야 되잖아요. 너무 양이 작으면 돈 못 받잖아요. 그러다 그 봉지 안에다 바람을 잔뜩 집어넣어가지고, 그래가 고속도로를 막 다 왔다 갔다 하면 막 지엔오피 막 올라가죠. 그래 그거 먹고 막 병 들고 병원 왔다 갔다 하면 그것도 지엔오피 막 올라가죠. 근데 감자를 자기가 삶아 자기가 먹으면 지엔오피가 영입니다. 영. 근데 어느 게 더 살기 좋나요? <laughs> 어느 게 더 의미가 있나요? 지엔오피 올라가는 거 아무 뜻도 없지요, 그냥. 그, 이거 검색, 그 삶아 먹으면 된다, 이거죠. 노원구에서도 이렇게 좀 텃밭 만들어가지고 이게 토, 어, 토리 해우 해놨는데 이게 어, 똥오줌을 갖다가 비료를 한다 그 말입니다. 여기, 여기다 그 넣어가지고 한다. 또 빗물 그대로 쓰고요. 빗물 받아가. 시골에 가면 그럽니다, 여러분. 빗물이 비료라고, 빗물이 비료. 수돗물 받아가 농사 지어보기 이게 잘 안 크고 빗물 주는 게 잘 크거든. 빗물이 비료라 그럽니다. 빗물이. 요새 하도 수돗물에 뭐가, 뭐가 많이 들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 여기, 여기 이제 퇴비를 하려고 그러면 변소를 갖다가 이렇게 쓸 수도 있는데, 시골에 같으면 여기다가, 어, 정화조를 통을 두 개를 넣습니다. 두 개를 넣어가지고 하나 여기 끝나고 나 부유, 여기 부숙된 거를 갖다 여기다가 물만 딱 넣으면 요 물은 냄새가 안 납니다. 냄새가. 이 변소 냄새 안 납니다. 여기다 딱 이렇게 만들어 놨고 환기통 요를 딱 해버리면 냄새 안 납니다. 재래식 하더라도. 재래식 아니고 여기 수세식을 해도 좋습니다. 마찬가지, 또 마찬가지로 합니다. 이 물을 그냥, 어, 할 수 있으면 비료로 찍어 농사에 써도 되고요. 그리고 빗물 받는다 그랬는데 빗물 받아가지고 조금만 햇빛 받아가지고 이걸 처리하면 이 물 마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 강물보다는 빗물이 훨씬 깨끗합니다. 우리나라 강물보다는 훨씬 더 처리하기 좋습니다. 여기 뭐 땅에 묻어도 되고요. 땅에 빗물을 받아. 독일은 자기 마당에 떨어진 빗물이 마당 밖에 나가지고 하수관에 가면 빗물 세금 내야 됩니다. 즉 지하에 빗물 받으면 되죠. 이런 거 넣어가지고.
그리고 독일에 보면 이런 거는 에너지도 자립하고 자기 식량도 자립하는 그런 농촌 마을입니다. 농촌 마을도. 옛날에는 석유 받아가 석유 대금 주고 전기 받아가 전기요금 주고 그렇게 살았는데 지금은 전기를 자기가 만들어가지고 팔고 남아가지고 요새 농촌에다가 저 노, 노, 농지에다가 태양광 그 설치하는 그런 보신 적이 있습니까? 거기 농사 짓는 것보다 우리나라 더, 더, 더 좋아가지고 그렇게 하는 데 있습니다. 그 여기 소득이 굉장히 좋아요, 이게. 그리고 그 농사 조금 지을 수도 있습니다. 태양광 밭에다가 땅이 남으니까. 그리고 난방공장 차려가지고 거기 쓰레기, 그 다음에 어, 축분, 농산 폐기물 전부 다 이걸 저, 처리해가지고 거기 메탄가스 만들어가지고 에너지를 쓰고요. 이렇게 합니다. 지엔피는 줄었습니다. 지엔피는. 자기가 만들어 자기가 쓰면 지엔피 하나도 계산이 안 됩니다. 근데 더 살기 좋은 마을. 이런 에너지 자립마을, 식량 자급마을이 독일 막 생깁니다. 우리나라 여기도 보면 채소 자립마을인데 산놀 마을에 스물두 가구인지 지금 세 가구인지 모르겠는데 거기 그 스물 몇 가구가 모여가지고 일 년 동안 서로 토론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좀 재밌게 살아볼까. 그렇게 이 사람들이 모이면서 무슨 에너지는 우리가 다 작업하자. 집집마다 다 태양광 다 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우리가 왜 집집마다 손님 방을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가? 손님 집을 만들어버리자. 손님 집을. 건축비가 확 줄었습니다. 여자분들 청소하기도 귀찮은 것도 없었어요. 뭐 둘이 셋이 사는데 방이 몇 개 있으면 되는. 두 개 정도만 있으면 끝난 거예요. 그냥. 아주 집 간단해 버렸어요. 그리고 채소는 우리가 뭐 길러 먹자. 채소밥. 싱싱한 채소 먹고. 농사를 지으니까 우리 저 벼농사를 지으니까 미국 사람들이 막 난리 쳤습니다. 벼농사 지으니까 거기 메탄가스 나와가지고 기후변화 일으킨다고. 그런데 그거는 잘못된 이야기, 잘못된 이야기. 벼농사를 지으면 온실가스 흡수를 많이 합니다. 흡수를 많이. 메탄가스 내는 것도 있지만 온실가스 흡수하는 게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저게 진짜 흡수를 하는 건 아니고 여러분 또 밥 먹으면 도로 다 소모해버립니다. 그래도 우리는 어차피 밥을 먹어 저 에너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것은 흡수한 걸 쳐줍니다. 흡수한 걸 쳐줘요. 기후변화 협약에서 흡수한 걸 쳐줍니다. 흡수가 훨씬 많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는 농사가 잘못돼가 농사가 광합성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온실가스를 배출합니다. 농사 짓는 게. 에너지를 많이 쓰고 비료 많이 쓰고 기계를 많이 쓰다 보니까 배출합니다. 이건 잘못된 거예요. 앞으로 이거를 좀 줄여가지고 앞으로 얼마든지 온실가스를 흡수하는 그런 농사를 지을 수도 있다.
온실가스 흡수하는 거는 곡식은 많이 흡수를 하지만은 채소나 과일들은 온실가스 흡수하는 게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clears throat> 수송하는 과정에 배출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어, 도시 사람들은 되도록이면 채소는 자기가 갖고서 먹고, 농촌 사람들은 채소 갖고 오는 데는 일손이 너무 많이 들어요. 일손이. 그래서 농촌에 지금 보면 전부 다 할아버지 할머니 되면 허리 꼬부리는 사람이 있는데 그 노, 채소 지을 힘이 없습니다. 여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채소는 되도록이면 도시에서 많이 해가지고, 어, 곡식은, 곡식 짓는 거는 농촌에 맡겨두면 됩니다. 이건 일손이 많이 안 됩니다. 곡식 짓는 거는. 그래서 앞으로, 앞으로 농약 작게 쓰고 화학비료 적게 쓰고 기계 적게 쓰고 해가지고 온실가스 흡수하도록 해야 됩니다. 흡수하도록. 음식은 보면 우리가 수송하는 과정에 에너지 십일 퍼센트를 씁니다. 십일 퍼센트를. 요거를 앞으로 좀 줄일 수 있도록 가까운 데서 농사를 짓고 가까운 데서 먹어야 된다. 먹어줘야 된다. 지금 축산이 굉장히 큰 문제가 되는데, 축산이 온실가스의 십팔 퍼센트를 배출하는데 메탄가스의 삼십 퍼센트, 엄마는 육십사 퍼센트가 축산에서 나옵니다. 축산에서. 영에서. 지표면의 삼십 퍼센트 목축지, 농경지의 삼분의 일이 사료농사. 이것은 엄청 잘못됐습니다. 우리, 어, 어금니가 네 개뿐이죠. 서른두 개 중에 네 개뿐이죠. 아, 아니, 송곳니가. 육식동물은 송곳니밖에 없어요. 초식동물은 송곳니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기를 그저 삼십이 분의 사 정도만 먹어라. 팔분의 일 정도만 먹어야 돼. 그래서 농경지도, 농경지 사료농사는 그때 팔분의 일 정도, 십 퍼센트 정도만 사료농사를 해야지. 이건 너무, 고기 너무 많이 먹는 겁니다, 지금 인류가. 여기서 많은 문제가 벌어집니다. 소를 먹으면, 소고기를 먹으면서. 그리고 채식이 하는 게 가장 좋은 음식과 대체. 지금 우리나라 식량 자급률이 이십삼 퍼센트라 그러지만은 그 많은 식량이 대부분이 지금 사료, 사료로 들어옵니다. 사료로. 고기 먹기엔 사료로. 그리고 우리 축산만 완전히 없애버리면 식량 자급률 칠십, 팔십 퍼센트 금방 올라갑니다. 그거 말입니다. 곡물을 많이 생산해요. 채소는 생산과 수송 과정에서 온실가스를 빼게 하기 때문에 도시 사람들이 많이 가까운 데서 재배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